국물이 어떤가요?
국물이 끝내줘요. 네, 라면원정대 오늘의 먹을 라면은 멸치곰탕. 예, 멸치곰탕면입니다. 이게 멸치칼국수랑 사리곰탕면을 같이 또 콜라보해서 먹는 건데, 예.
네.
이게 뭐,
팁이 있는데 그 사리곰탕 면 분말 스프를 멸치칼국수 스프보다 나중에 넣으라고 이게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는데
예. 아, 나중에. 알겠어요. 우선은 뜨겁지만, 벌써 팔팔 끓어요. 멸치 우선은 넣고, 예, 사리곰탕면 분말 스프를 좀 나중에 넣습니다. 예, 좋아요. 오케이. 그리고 후레이크까지 마무리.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면을 넣겠습니다. 오, 솔직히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. 저 집에서 멸치칼국수 가끔 먹어요. 어? 이거 넣더니 좋습니다. 맛이.
한번
근데 지금 솔직히 막 끓으니까 지금 맛은, 국물은 지금 먹어봐도 될 것 같아요.
해보시고 국물을 한번 드셔보신다고?
국물 한번 먼저 한번 살짝. 아, 이거 묘한데요? 이게 뭐라 그러지? 약간 멸치 칼국수 먹을 때 그 약간 솔직히 빈맛을 곰탕이 좀 채워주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또 뭔가 약간 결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약간 맑은 라면끼리 이렇게 콜라보가 되니까. 여러분, 멸치 곰탕면입니다. 네, 완성입니다. 멸치 곰탕면. 우선은 맛있게. 이게 면발이 둘이 섞이니까 같이 먹는 맛은 또 색다르겠네. 근데 요즘 진짜 너무 섞어 먹는 라면이 대세야.
어떠세요?
이건 진짜 많이, 많이 먹는데 진짜 맛있다. 이거 그냥 나중에 진짜 섞어 먹는 게 낫겠다. 멸치 칼국수만 두 개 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맛있는데?
그 면의 식감이 칼국수는 건면인 것 같은데 식감이 좀 다르나요?
약간 걸리는 게 있는데, 왜냐면 솔직히 약간 칼국수면이 좀 두껍잖아요.
네.
근데 이게 잘 어울리는데 이게 뭔가 완전 뭐라고 그러지? 따로 노는 느낌이 아니라 입 안에서 잘 조화되면서 꼬들꼬들하니까 맛있다 이거. 뭐 맨날 다 맛있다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못 믿겠지만 진짜 맛있어요. 제가 면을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진짜 맛있어. 아, 진짜 맛없으면 이렇게 섞어 먹지 마세요. 따로 먹고서 할 텐데 이게 진짜 지금 먹으면 진짜 정확히 맛이 사리곰탕면도 그냥 먹으면 좀 짭짤하거든요, 여러분. 좀 간이 있잖아요. 그 약간 곰탕이지만. 근데 솔직히 멸치 맛이 좀 강해. 아, 멸치가 곰탕을 이기네, 맛이. 근데 또 멸치만 먹으면 이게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이게 진짜 무슨 막 멸치로 국물 우러는 게 아니잖아. 어떻게 보면 스프잖아요.
그렇죠.
응, 가공된 스프인데 그런데도 그것만 먹으면 조금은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약간 빈맛, 깊은 맛이 좀 없는 약간 멸치 맛은 나는데 조금 빈맛을 이 곰탕이 잡아주네. 뒷맛을 진짜.
근데 이게 냄새가 아까 끓일 때도 보니까 곰탕 냄새보다는 멸치 칼국수 냄새가 더 강한 것 같아요. 네.
아까 멸치가 너무 세. 아, 근데 이건 진짜 조합 괜찮다. 제가 국물 잘 먹는데 한번 다 따라서 짜잔.
국물이 어떤가요?
국물이 끝내줘요. 이거 강추입니다, 강추. 땀도 나고 진한 멸치곰탕 국물을 진짜 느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멸치곰탕면 추천합니다. 강추! 그럼 라면원정대 민지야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